미국 상원 외교위원회가 줄리 터너 국무부 북한인권특사 지명자에 대한 인준청문회를 열었습니다. 터너 지명자는 북한 인권 문제가 국제 안보 사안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유엔 안보리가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룰 수 있도록 동맹, 파트너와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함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줄리 터너 국무부 북한인권특사 지명자는 17일 인준청문회 모두 발언을 통해 북한 정권의 주민들에 대한 인권 침해와 최근 가속화되고 있는 무기 프로그램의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북한 주민들에 대한 착취와 학대를 통해 마련된 자금이 무기 프로그램에 투입되고 있다며 이두 사안이 연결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Thousands of North Koreans are exported abroad and subjected to conditions that amount to forced labor. School children are subject to mass mobilizations, and food distribution policies favor the military. 서너 지명자는 북한의 인권 상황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권 위기 중 하나라고 지적하고 코로나 사태 이후 김정은은 북한 내 모든 측면에서 통제를 더욱 강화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동 사상 문화 배격법 같은 억압적인 법을 폐지하고 국제 구호 단체들이 독립적으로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보장하라고 북한에 촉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을 포함한 동맹 파트너와의 협력을 토대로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국제 사회가 북한 인권 유린자들에게 책임을 물릴 수 있도록 유엔 안보리를 활용할 것이란 계획도 확인했습니다. I will prioritize efforts to resume the open briefing at the UN Security Council on the human rights situation in the DPRK, and coordinate with like-minded governments in advance to advance accountability for those responsible for human rights violations in the DPRK. 터너 지명자는 지난 1월 23일 바이든 대통령에 의해 대사급인 북한 인권 특사로 지명돼 이날 약 4개월 만에 인준 청문회에 참석했습니다. 자신이 한국계 입양 미국인이라고 밝힌 터너 지명자는. 국무부 민주주의 인권 노동국에서의 첫 임무가 북한 인권 특사를 보좌하는 것이었다며 한반도와의 인연도 강조했습니다. 국무부 북한 인권 특사는 2004년 제정된 북한 인권법에 따라 설치된 대사급 직책으로 상원 인준을 거쳐 최종 임명됩니다. 뷰이뉴스 함재합니다